일반적으로 전기기능사 실기 작업에서 배관에 전선을 입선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, 첫 번째는 이렇게 제어판에서 6가닥의 선을 넣어서 정션에서 3가닥씩 분기하는 방법이 있고, 두 번째는 박스에서 3가닥의 선을 집어넣은 다음 정션에서 6가닥을 한 번에 제어판으로 보내는 방식이 있습니다. 그런데 입선이 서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선을 넣는 과정에서 CD관에 선이 잘 안 들어간다든지 6가닥을 넣었는데 3가닥만 나온다든지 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 다른 방식의 작업을 소개시켜드리면, 전선 한 가닥의 끝단을 살짝 구부려서 미리 이렇게 넣어주시고 반대쪽 선을 입선해야 하는 선과 함께 테이프로 묶어주세요. 그 다음 6가닥이 배관에 잘 들어간 걸 확인해 준 다음 먼저 넣은 선을 세게 당겨주면 쉽게 전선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연결한 부분을 잘라준 후 분리해주면 되는 거죠. 끝!